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선생입니다. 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나인테크입니다. 네, 요즘 테마주의 열기가 아주 뜨겁죠 여러분. 이차 전지에서 초전도체로 옮겨간 테마주의 열기가 초전도체의 급락과 동시에 새로운 테마 맥신으로 이동을 하면서, 자, 나인테크 역시나 꿈의 신소재로 불리는 맥신 관련주로 편입이 되면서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테마주들의 열기가 정말 대단한데요. 이 테마주들의 열기가 사그라들지 않는 이유, 자, 무엇일까요? 바로 박스권 장세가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자, 부동산 리스크, 그리고 중국의 경기 침체 우려, 미국의 추가 금리 인상 등, 네, 이러한 이슈들로 국내 증시가 조정을 받게 되자 주가 상승의 갈증을 느낀 투자자들과 세력들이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고요. 자, 테마주로 몰려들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문제점이 있어요. 네, 테마주들의 교체 시기가, 자, 이전보다 빨라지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어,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차 전지 테마가 올 상반기 국내 시장을 정말 확 휩쓸었잖아요. 자, 그런데 초전도체 테마주는 한 달 만에 끝이 났습니다. 자, 맥신 역시나 초전도체와 마찬가지로 단순히 그 기대감으로 주가가 뛰고 있기 때문에, 자, 생각보다 상승 곡선이 짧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 타점, 네, 매도 타점 정말 잘 잡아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 정선생은요, 서울 파이낸셜 타임즈 언론사와 전략적 파트너사를 맺고 있기 때문에, 자, 공시가 나오기 전에 조금 더 빠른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상단 전화번호로 나인이라고 먼저 주시고요. 이렇게 정선생 정보공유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현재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참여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여러분 맥신 요즘 너무나도 핫하죠. 맥신은요, 초전도체와는 다르게 현실 가능성이 매우 높은 물질입니다. 자, 거기다가 대량 생산까지 가능하다라고 밝혀지면서 굉장히 강한 상승 나오고 있어요. 네, 굉장히 좋은 소식이죠. 자, 그래서 현재 수급이 맥신 관련주로 쏠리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초전도체가 밟아온 길을 이어나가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요, 초전도체 관련주들의 차트를 보시면서 매매 시나리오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어, 현재 보시는 차트는요, 초전도체 관련주들의 차트입니다. 자, 긴 말 할 거 없어요.
주가 흐름만 보시더라도 자, 맥신 관련주들의 주가 전망이 예상이 됩니다. 어, 지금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단기간 강한 상승 나오면서 급락이 나오죠. 자, 그러다가 바닥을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네, 쉽게 말해서 M자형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맥신 역시나 M자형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떴잖아요. 네, 이렇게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오는 모습을 보고 저는요, 일 차 하락 파동이 시작이 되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하지만 생각보다 짧게 끝났죠. 오일선이 지지가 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습니다. 아, 자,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나오는 패턴들, 자, 시그널들이 있다라고 설명을 정말 자주 드렸었는데, 자, 이 패턴들이 무엇이냐? 자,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쉽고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패턴 제가 몇 가지만 뽑아서 알려드려 볼게요. 자, 설명드리기 위해서 초전도체 관련주인 서남 차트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이 나와주는데, 자, 이렇게 윗꼬리가 길어지는 캔들이 나온다면 좋지가 않다. 자, 두 번째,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까지 나온다면 더더욱 좋지가 않다. 마지막으로 볼린저 상단 밴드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 네, 이렇게 윗꼬리가 길어지면서 시초가 이탈 나와주었고 볼린저 상단 밴드까지 이탈하는 모습 보여주니까 급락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쭉 빠지죠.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볼 수 있는 패턴 몇 개 현재 제가 알려드렸지만 그 외에도 패턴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이런 패턴들 익혀두신다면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는 시점을 기가 막히게 알아낼 수가 있어요. 네, 나인테크도 볼까요? 어, 상승이 나오다가 자, 어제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네, 전고점 육천이백오십 원을 갭으로 이탈하면서 시초가가 시작이 되면서 결국에 시초가 이탈한 음봉까지 나와 주었어요. 자, 그 외에도 패턴들 분석을 하면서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자, 매도하시라고 정확하게 매도 사인 드렸었죠. 어제 결국 급락이 나왔는데 자, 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오일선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자, 다시 한번 재매수 타점 잡아드렸어요. 네, 생각보다 짧은 조정이었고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십구 퍼센트 상승 중인데, 자, 여러분 전고점이죠. 육천이백오십 원 돌파가 나와준다면 더 크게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육천이백오십 원 돌파가 나와주는지 잘 지켜봐 주세요. 어, 여러분 이런 테마주들은요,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고팔고 사고팔고 이런 타점을 정말 빠르게 잡아주시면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리스크 없이 단기간 큰 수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요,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시면서 세력들이 나가면 우리도 나가고, 자, 세력들이 들어가면 우리도 함께 들어가는, 자, 매매 방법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시는데, 자, 세력들이 움직이게 되면요, 많은 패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패턴들을 보면서 타점을 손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패턴들에 대해서 공부하고 싶다, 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한 달 동안 제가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정선생 정보공유방에 초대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상단 전화번호로 나인이라고 문자 주셔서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사실 나인테크는요, 제가 팔월 십삼일, 자, 이렇게 급등 시그널이 나오는 걸 보았고, 제가 그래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무료 추천 종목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종목이죠. 여러분, 저 정선생은요, M증권사에서 팔 년 이상 근무를 해오면서 경험했던 노하우와, 어, 저희 연구원들이 정말 오랜 기간을 걸쳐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이 급등 시그널 매매 기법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네, 지표로 볼 수 있는 표시이기 때문에 간편하게 매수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어요. 네, 사실 주식판에서 가장 큰 매수 세력은 개인 투자자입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방식이 일치하지가 않아요. 네, 쉽게 말씀드리면 투자의 방향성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기관과 외인들을 이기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우리가 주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요, 이 세력들을 쫓아다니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선생 이 급등 시그널은요, 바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표시해주는 시스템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급등 시그널이 떴다라는 건 엄청난 세력들이 몰려있다라는 시그널입니다. 네, 그 외에도 제가요, 증권사 탐방을 통해서 빠른 정보 수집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선별하고 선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급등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 이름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최근에 정말 수익률이 높았던 종목들만 뽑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스페타시스, 어, 한 달도 안 돼서 이백삼십사 퍼센트 수익 실현할 수 있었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렸죠. 저 역시나 제 실제 계좌가 맞고요. 이백삼십사 퍼센트 수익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 역시나 한 달도 안 돼서 이백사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요. 정선생 무료 추천 종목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백 퍼센트가 넘는 종목들 역시나 급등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정말 좋죠. 어, 여러분, 저 정선생은요, 서울 파이낸셜 타임즈 언론사와 전략적 파트너사를 맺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믿고 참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입니다. 네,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 초대해드리고 있고요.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대신에 조건이 있습니다. 현재 제가 네 개의 채널을 운영 중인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구독자 수가 많지가 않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조회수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채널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 일단은 당분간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 초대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구독자 수가 늘어나면 무료로 초대해드릴 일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뭐다? 네, 기회이다. 그것도 엄청난 기회이다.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기회는 이번뿐입니다. 여러분, 이 기회 잡으셔야 되겠죠? 네, 오늘은요, 맥신 관련주인 나인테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자, 앞으로도 당분간은 국내 증시의 조정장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테마주도 더욱 활개를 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테마주의 경우에는요, 실질적인 사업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급등한 주가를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급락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빠른 대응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빠른 정보 수집과 많은 패턴들로 빠르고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급등 시그널을 이용해서 정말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매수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죠. 자, 타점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상단 전화번호로 나인이라고 문자 주세요. 자, 정선생 정보공유방 들어오셔서 슈퍼 시그널, 네, 히든 종목도 받아보시고요. 무료로 타점도 받아보시고 세력들 매도 패턴까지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무료로 운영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느 정도 구독자 수가 늘어나게 된다면 더 이상 받지 않겠습니다. 네, 서울 파이낸셜 타임즈와 함께하고 있는 정선생 텔레그램방 정말 많은 기회가 아니니까요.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자, 상단 전화번호로 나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참여 가능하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